워킹홀리데이를 계획하고 준비를 시작하게 되면 비자 신청부터 유심 구매, 보험 가입 등등 해야 할 것들은 많은데 막상 시작하려니 막막함이 몰려오곤 합니다. 그럴 때 주변에 워킹홀리데이를 다녀온 지인에게 물어보지만 별거 없다는 듯 대충 그냥 하면 돼 라고 말해버리죠. 인터넷에 널린 정보들은 오래되거나 광고성 정보들 뿐 호주 이민성 사이트는 영어로 가득해 혼란스럽기도 합니다. 이럴 때는 어디에 도움을 청해야 할까요? 호주형에서는 매달 워킹홀리데이 무료 설명회뿐만 아니라 무료로 워킹홀리데이 퍼스트 비자 대행 서비스를 진행해주고 있으며 호주 유심 구매, 보험 가입 및 소개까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웬 개꿀? 그렇다면 무료 비자 대행 신청 방법을 알아볼까요? 카카오톡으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미리 신청 자료를 작성하여 카톡을 보내주시면 더욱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신청서는 아래 더보기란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